구약에서 강력한 능력을 행한 선지자는 엘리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직접 수행하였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를 모두 죽인 일과 아하시야가 보낸 군대를 하늘에서 불을 내려 소멸시킨 일이 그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으로 엘리야적 폭력이라고 말합니다. 엘리야의 폭력은 심판의 상징으로 자주 인용되곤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사마리아 마을이 예수님을 거부하자 야고보와 요한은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을 내려 멸망시키자고 제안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고 이를 거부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태도의 차이를 넘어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을 실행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엘리야적 폭력의 개념을 정리하고 이를 바라보는 제자들과 예수님의 입장을 비교하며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 두 관점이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분석하고 오늘날 종말론적 관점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엘리야적 폭력이란 무엇인가?
엘리야적 폭력은 주로 엘리야 선지자의 행적에서 비롯된 강력한 심판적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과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폭력적인 방법도 불사하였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한 후 그들을 기손 시내로 끌고 가 모두 죽였습니다. 학자들 사이에 엘리야의 행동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정당한 심판인가 아니면 과도한 폭력인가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스톨락 교수는 엘리야의 행동이 열왕기상 십사 장과 십육 장에 등장하는 불태움과 소멸의 이미지와 연결되며 이는 북왕국의 타락한 왕들과 그들의 운명을 암시한다고 해석하였습니다. 아하시야 왕이 엘리야를 잡으러 군대를 보냈을 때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을 내려 군대를 전멸시켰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내리는 즉각적인 심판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엘리야의 폭력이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오히려 이세벨이 엘리야의 생명을 노리자 그는 하나님께 탄원하며 더 강력한 심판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바위를 부수는 강한 바람 속에도 계시지 않고 지진이나 불 가운데 계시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응답은 세미한 소리였습니다. 이는 엘리야적 폭력의 한계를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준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엘리야적 폭력에 대한 확실한 해석을 하셨습니다.
엘리야적 폭력을 바라보는 예수님과 제자의 입장 차이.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마을을 지날 때 그곳 주민들이 예수님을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야고보와 요한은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멸망시키자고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것을 하나님과 메시아에 대한 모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를 처형하고 하나님의 원수들을 물리쳤던 구약적 모델에 근거한 사고방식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돌아보시며 꾸짖으셨습니다. 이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을 막으려 했을 때 그를 꾸짖었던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와 악한 사람들에 대하여 폭력적 성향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폭력적 행위를 사탄적 유혹으로 간주하였습니다. 따라서 엘리야의 전승에 기댄 폭력적 해결을 제안하는 제자들의 태도 역시 전통적이고 성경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예수의 사역 방향과는 정반대라는 점에서 사탄의 간계로 규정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즉, 사마리아 마을 이야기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의 시작점에서 폭력이 아니라 자기 희생의 메시아로 가야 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예수님은 엘리야 자체를 부정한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인가를 둘러싼 시점 문제로 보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의 초점은 지금은 극단적 처벌이 아닌 구원의 때라는 데 있으며 예수님의 길은 고난을 통하여 구원을 이룬다는 점을 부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태도는 초기 기독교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이후 기독교 교회사에서도 두 입장은 상반된 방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기독교 교회사에서 나타난 두 관점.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엘리야적 폭력과 예수의 구원 사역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계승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원래 요한은 사마리아에 불을 내리자고 제안했던 인물이나 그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도들이 점진적으로 변화했으며 폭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평화와 화합으로 이끌었음을 보여줍니다. 이후 초대교회는 로마의 무도한 폭력에 대항하기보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고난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원수의 칼 앞에서 기꺼이 생명을 바쳐 순교하였습니다.
초대교회의 이러한 태도는 잔인무도한 로마를 변화시켰고 그들이 칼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힘을 가지자 이슬람과의 전쟁을 정의로운 전쟁이라 명명하고 무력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을 행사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는 엘리야적 폭력의 부활입니다. 중세 카톨릭이 이단과 불신자들을 처벌하는 방식도 엘리야적 폭력을 모델로 삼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말론적 시점에서의 평가.
오늘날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위기가 지속되고 세속화와 도덕적 혼란이 가속화되는 상황 속에서 일부 기독교인들은 다시금 엘리야적 폭력의 필요성을 주장합니다. 사실 폭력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초대 교회에서부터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부터 육 절에 엘리야적 폭력이 등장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핍박받는 상황에서 계시록의 말씀은 폭력을 정당화하는 빌미를 제공합니다. 누구라도 현 시점을 종말이라고 판단하는 순간 엘리야적 폭력은 언제든 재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실시할 종말의 때가 언제인가는 언제나 큰 숙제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때에 대하여 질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지금도 엘리야적 폭력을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권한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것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심판자가 될 수 없습니다. 종말론적 관점에서 최종 심판은 하나님의 권한이며 인간이 직접 이를 실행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교회는 사회적 불의와 맞서 싸워야 하지만 그것은 폭력적 방식이 아니라 사랑과 평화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기독교 공동체는 하늘의 불이 아니라 성령의 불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기독교 신앙을 거부하거나 대적하는 사람들을 볼 때 엘리야의 폭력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사랑으로 다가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엘리야의 폭력과 예수님의 구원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첫째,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의 권한이 아니다.
엘리야적 폭력은 구약시대에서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나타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당장 이루어질 필요가 없으며 인간이 이를 직접 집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을 침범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기독교 내에서 특정한 정치적, 도덕적, 종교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강압적 수단이나 폭력을 정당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인간이 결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 심판자가 되려는 유혹을 경계해야 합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심판이 아닌 구원을 선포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하며 하나님의 정의라는 이름으로 인간적인 폭력을 정당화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기독교는 폭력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킨다.
예수님은 폭력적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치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희생하셨습니다. 초대교회도 이러한 원칙을 따라 로마 제국의 박해 속에서도 폭력으로 저항하는 대신 신앙을 지키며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받아들였고 복음은 칼이 아니라 사랑과 인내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세교회는 엘리야적 폭력의 방식으로 회귀하여 십자군 전쟁과 종교재판 같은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의 본질이 왜곡되었고 많은 사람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는 사랑과 희생의 원칙을 지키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기독교의 영향력은 폭력이 아니라 희생적 사랑과 섬김을 통해 드러나야 합니다.
셋째, 성령의 능력이 진정한 변화의 원동력이다.
예수님은 불로 심판하는 대신 성령의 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물리적 폭력이 아닌 영적 변화와 회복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요한은 예전처럼 사마리아를 불로 심판하는 대신 성령을 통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새롭게 하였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 변화된 태도를 보여줍니다. 오늘날 기독교 공동체가 해야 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회의 부조리와 악을 제거하기 위해 폭력이나 강압적인 방법을 사용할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교육, 선교, 봉사, 기도, 그리고 사랑의 실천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엘리야적 폭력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강력한 방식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를 넘어서서 인내와 구원을 강조하는 새로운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는 이 두 관점이 공존했지만 교회가 폭력을 선택할 때마다 신앙의 본질이 왜곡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하늘의 불이 아니라 성령의 불로 구원의 길을 열어야 합니다.
이러한 원칙을 지킬 때 우리는 엘리야적 폭력의 유혹을 넘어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참된 신앙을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쓰는 로고스 커뮤니티를 구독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